선생님 이쪽으로 오면 하면 돼요?
저는 이제 이번엔 여기서 할 거예요.
응, 응, 응.
네.
그냥 가만히 있, 하면 되는 거죠?
네.
잠깐만요, 선생님.
네.
이게 밑으로 가니까 이렇게 자꾸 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아,
밑, 음.
할까요?
음.
에필로그 이윤화. 소심하고 겁이 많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할까봐 걱정을 많이 한다. 타인의 인정과 평가에도 민감하다. 그래서인지 시작한 일이나 주어진 일은 열심히 하는 편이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만한 보상이 따랐다. 무엇보다 열심히 하는 동안에는 두려움과 걱정의 크기가 조금 작아지는 것 같은 기분도 들었다. 아이의 장애를 알게 된 후 나는 아이를 변화시키려고 뭔가를 열심히 했다. 자문을 구하고 관련 서적을 찾아 읽고 아이에게 적용해 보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오래지 않아 노력 따위가 먹히지 않는 일, 열심히 하는 동안에도 두려움과 걱정이 줄어들지 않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장애가 있는 아이와 함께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변화시키려는 노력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아이를 받아들이는 마음이었다. 존재 자체에 대한 존중과 사랑이었다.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에게 가져야 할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마음임을 시간이 꽤 흐른 후에야 깨달았다. 글을 쓰면서 그런 마음을 다졌다. 쓰는 동안 가졌던 마음으로 내가 일상에서도 아이를 대하는지 스스로를 살폈다. 많이 아파하던 과거의 나를 위로하고 미숙했던 나를 용서하고 그럼에도 애써온 나를 안아줄 수 있었다. 넘쳐나는 마음을 담은 문장은 덜어내려고 노력했다. 아무리 퍼붓고 쏟아내어도 조금도 닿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아이를 키우며 알게 되어서다.
내가 쓴 단 한 문장이라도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수 있다면, 그래서 그 한 사람이 잠시나마 마음이 따뜻하고 순해질 수 있다면 기쁠 것이다. 루신의 고향에는 이런 문장이 있다. 희망이란 본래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다. 그것은 마치 땅 위의 길과 같은 것이다. 본래 땅 위에는 길이 없었다. 한 사람이 먼저 가고 걸어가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것이 곧 길이 되는 것이다. 먼저 가는 길인지 뒤따르는 길인지 알 수 없지만 지금 나는 길 위에 있다.